안녕하세요, 박축공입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캡틴 손흥민 선수의 미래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비비씨와 타임즈 등 공신력이 높은 매체들에 따르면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판매를 고려하고 있지만 아시아 프리시즌 투어가 끝난 뒤 거취의 윤곽을 드러낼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뭐 돈 때문이겠죠. 손흥민 선수 없이 한국에 온다면 무슨 흥행이 되겠습니까? 어쩌면 한국에서 치르는 경기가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토트넘은 칠월 삼십일일 홍콩에서 아스날과 친선 경기를 가진 뒤 삼 일 뒤 서울에서 뉴캐슬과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의 이번 아시아 투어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단은 이미 손흥민 선수의 쿠팡플레이 시리즈 활동 참여에 대해서 합의한 상태며 이러한 계획을 차질 없이 이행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다른 구단의 제안이 와도 지금은 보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그의 가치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난 제안이 아니라면 투어 전에 손흥민 선수를 판매하는 것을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 주 토트넘 훈련장에 합류하는 토마스 프랭크 신임 감독은 다가오는 여름 이적 시장에서 공격진 강화에 힘을 쓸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바이에른 뮌헨에서 마티스 텔을 완전 영입했고 브렌트포드의 브라이언 음베모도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프랭크 감독이 자신의 전술에 딱 맞는 선수단으로 팀을 새롭게 개편하고자 하는 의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적 문제는 구월 일일 이적 시장이 닫히는 마지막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구단 내에서 위상을 고려하면은 손흥민 선수의 이탈은 토트넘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난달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사십여 년 만에 유럽 트로피를 들어올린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구단 역사에 자신의 이름을 확실히 새겼습니다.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득점이 다소 줄었지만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그 아쉬움을 달랬죠. 사우디아라비아 클럽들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외국인 선수 규정 등으로 인해서 손흥민 선수에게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과거 사우디 제안을 거절했던 손흥민 선수도 현재는 이적에 조금 더 열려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상업적 가치 때문에 장기적인 재계약을 원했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를 거부하면서 토트넘은 자유계약으로 선수를 잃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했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도 이제는 토트넘을 떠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손흥민 선수의 다음 행보는 어디가 될까요? 토트넘에 남아서 레전드 스토리를 계속 쓸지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위해서 중동으로 향할지 아시아 투어 이후 결정될 그의 미래가 상당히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